신앙 고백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51장을 찬양하겠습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 은혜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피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3장 40절부터 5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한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태어난 지 한 달이 넘은 맏아들은 모두 등록시키고 명단을 작성하여라.
나는 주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맏아들 대신 레위 사람을 구별하여 세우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축 맏배 대신 레위 사람의 가축 맏배를 구별하여 세워서 나의 몫으로 삼아라.
모세는 주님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있는 모든 맏아들을 다 등록시켰다.
태어난 지 한 달이 넘는 이들로서 명단에 등록된 맏아들은 모두 22,273명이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맏아들 대신 레위 사람을 구별하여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맏배 대신 레위 사람의 가축 맏배를 구별하여 세워라. 레위 사람은 나의 몫이다. 나는 주다.
이스라엘 자손의 맏아들은 그 수요가 레위 사람보다 273명이 더 많으므로 나머지 사람은 그 수만큼 속전 곧 물어내는 값을 치러야 한다.
한 사람이 5세갈씩 물도록 하여라. 세갈은 성소에서 따르는 방식대로 20게라를 한 세갈로 계산하여라.
그 돈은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주어서 나머지 사람을 물어내기 위하여 치른 속전으로 삼아라.
그리하여 모세는 레위 사람을 대신 세우고 그 나머지 사람에게서 속전을 거두었다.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맏아들에게서 거둔 속전은 성소의 세겔로 1365세겔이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세는 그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다. 모세는 이처럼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였다. 아멘. 오늘도 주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형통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민수기에는 레위인들의 직임과 수의 소개, 또 아울러서 레위인들이 맡은 특별한 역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레위인의 특별한 역할을 소개하는 것으로 그치는 게 아니에요. 그 이상의 의미를 전해줍니다. 하나님은 레위인들의 역할을 소개하시면서 장차 행하실 구속의 은혜를 말씀하셨어요. 우리 본문 40절부터 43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가운데서 태어난 지 한 달이 넘은 맏아들은 모두 등록시키고 명단을 작성하여라. 나는 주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맏아들 대신 레위 사람을 구별하여 세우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축 맏배 대신 레위 사람의 가축 맏배를 구별하여 세워서 나의 몫으로 삼아라. 모세는 주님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있는 모든 맏아들을 다 등록시켰다. 태어난 지 한 달이 넘은 이들로서 명단에 등록된 맏아들은 모두 22,273명이었다. 40절에 보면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자손 중 태어난 지 1개월 이상 된 모든 장자를 계수하라 라고 이렇게 명하세요.
여러분, 그렇다면 1개월 이상 된 장자, 이것이 무엇을 뜻합니까? 1개월 이상 된 이 장자, 이 사람들은 출애굽 이전에 태어난 백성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출애굽의 은혜를 체험한 자들에 대한 주권을 선언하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자를 계수하게 하신 직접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앞서 계수했던 레위인들을 그들 대신 하나님께 돌리게 하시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모든 장자 대신 레위인들, 그들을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가운데 처음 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것이 무엇을 뜻합니까? 여러분, 이 모든 과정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소유임을 각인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시청과 교육이었어요. 이것은 본문 41절과 45절에 두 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하실 만큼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대속, 하나님의 구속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여러 번이나 강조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뒤이어 나오는 구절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얼마나 대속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본문 44절부터 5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맏아들 대신 레위 사람을 구별하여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맏배 대신 레위 사람의 가축 맏배를 구별하여 세워라. 레위 사람은 나의 몫이다. 나는 주다. 이스라엘 자손의 맏아들은 그 수효가 레위 사람보다 273명이 더 많으므로 나머지 사람은 그 수만큼 속전, 곧 물어내는 값을 치러야 한다. 한 사람의 5세겔씩 물도록 하여라. 세겔은 성소에서 따르는 방식대로 20게라를 한 세겔로 계산하여라. 그 돈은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주어서 나머지 사람을 몰아내기 위하여 치른 속전으로 삼아라. 그리하여 모세는 레위 사람을 대신 세워 속하고 그 나머지 사람에게서 속전을 거두었다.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맏아들에게서 거둔 속전은 성소의 세겔로 1365세겔이었다. 본문에서 우리는 대신에 이 속전이라는 단어가 자주 사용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대속이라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대속이라는 것은 값을 지불하고 되찾는 것, 이것을 대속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속전이라고 하는 것은 그때 지불하는 값을 의미해요. 하나님은 레위인들로 이스라엘의 장자들을 대속하실 것이고 레위인들의 숫자를 초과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속전을 바치라고 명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장자는 모두 22,273명이었어요. 그리고 레위 집안 남자는 22,000명이었어요. 그래서 초과되는 273명의 이 속전을 계산해 보니까 이 성소의 세겔로 1365세겔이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이 대속 속량의 은혜를 가르치시기 위한 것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구속의 역사를 레위인들을 통한 대속으로 가르치신 거예요. 성경 곳곳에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속하실 것이다 라는 이러한 약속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스가랴 10장 8절에 내가 휘파람을 불어서 그들을 모으겠다. 내가 이미 그들을 구원하였으니 그들이 옛날처럼 다시 번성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1장 7절에는 우리는 이 아들 안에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따라 그의 피로 구속 곧 죄 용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디도서 2장 14절에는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모든 불법에서 건져내시고 깨끗하게 하셔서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백성으로 삼으시려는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약속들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약속들은 값을 지불하고 다시 사시겠다는 약속, 이 구속의 약속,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를 속량하셔서 자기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라는 그런 약속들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러한 구속의 하나님의 뜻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해지게 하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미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해야 돼요. 우리 다 같이 본문 51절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세는 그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다. 모세는 이처럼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였다. 본문 51절에는 모세의 철저한 순종이 나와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확히 계수했고 속전을 거두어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는 일도 철저하게 수행했습니다. 본문 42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모세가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라고 했다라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리고 51절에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보면 모세는 이처럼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것이 무엇을 뜻합니까? 하나님의 구속의 뜻이 이루어지는 이 모든 과정 가운데 모세는 자신을 감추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지도자는 그 누구보다도 자신의 역할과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돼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모세의 온전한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스라엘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게 됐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레위인으로 이스라엘의 장자들을 대속하게 하심으로써 대속의 원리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그 원리에 따라서 예수님 우리에게 어떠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로 인하여 인류를 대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엄청난 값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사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모세처럼 이 마땅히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속의 은혜에 대한 감사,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순종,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께 보여야 되는 행동입니다. 이 믿음의 반응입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삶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레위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대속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그 대속의 십자가를 이미 레위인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우리는 죄의 형벌로 인해서, 죄의 값으로 인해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대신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치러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이 놀라운 대속의 은혜는 우리가 1조, 1000억 이것을 다 내도 다 감당치 못하는 그런 은혜입니다. 이런 은혜를 우리가 주님께 받았는데, 우리가 이 은혜를 받은 자로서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대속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값을 말끔히 치루어 주신 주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놀라운 대속의 은혜를 받았는데 우리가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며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주변에 죽어져가는 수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 영혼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우리 주변에 죽어져가는 영혼들도 주님의 대속의 은혜를 알아서 주님의 대속의 은혜를 맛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일을 위하여서 우리가 해피데이 전도축제를 열고 있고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며 주님 곁으로 인도하려고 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주님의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예비된 영혼을 주님께로 잘 인도할 수 있도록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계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선교사님들에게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주변에 장애를 가지고 있고 장애 자녀를 둔 부모들 기억하여 주셔서 아버지께서 특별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사 날마다 하늘의 위로와 평안으로 하늘의 능력으로 모든 어려움들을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투병 중에 있는 식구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손에 난 작은 상처조차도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뼈 마디마디마다 또 모든 것을 세포 하나하나마다 창조하신 하나님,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나아가오니 살아 치료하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몸을 어루만져 주셔서 아버지 하나 우리의 치료된 우리의 병든 부분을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고 주님 주신 힘과 능력으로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아버지께서 긍휼히 여겨 주셔서 이 어려움이 하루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한번 부흥하고 성장하는 귀한 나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간절히 간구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주님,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상황 갈 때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으시는 주님, 주님의 사랑과 긍휼을 의지하며 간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날마다 기도의 응답을 누리며 날마다 주님 주신 힘과 능력으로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일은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준비하며 아버지 하나님, 오늘부터 거룩하게 우리의 몸을 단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주일을 예배를 사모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거룩하고 복된 주일 주님 베풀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 아버지, 이 은혜를 통하여 한 주간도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